자, 이 차 방정식의 풀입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인데요. 자, 쉽게 갈게요. 이 차 방정식을 푼다는 건 일단 두 가지 아닐까? 요렇게 짜면 일단 이 차가 있고 방정식이 있는데, 방정식을 푼다는 결국 x값이 얼마인지를 맞추는 걸 우리는 방정식을 푼다고 하는데, 그 x값이 존재하는 식이 몇 차식이다? 이 차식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지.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이 차 방정식의 뜻이 뭐냐 그랬더니, 자, 당연히 뭐라 그랬냐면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했을 때 x가 몇 차식? 이 차식이죠. 다른 말로 하면 제일 중요한 건 이 차 앞에 있는 계수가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닌 거죠. 자, 그럼 밑에 잠깐 볼까요? 우선 일 번 볼게. 보니까 이 차식 있으니까 우리는 뭐라 그래? 이 차 방정식인 줄 알았다. 근데 일 번을 정리했더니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이네. 이퀄 영이야. 어? 근데 이 차식인 줄 알았더니 정리하고 보니까 요렇게 이렇게 지워졌죠. 그래서 결론은 뭐가 됐냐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 이퀄 영이 되니까 원래 이 차식이 있었으면 사라졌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몇 차식이 됐을 때는 일 차식이 됐죠. 그래서 일단 문제에서 이게 첫 번째 몇 차수를 우리는 무조건 주어진 걸 보는 게 아니라 정리된 상태에서 보는 거예요. 자, 이번엔 오 번을 볼 텐데 오 번은 이 차식 맞, 맞아요? 자, 보니까 오 번은 요렇게 보면 이 차항이 분명히 앞에 계속 영이 아니니까 이 차식이 맞아. 근데 식이라면 반드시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이쪽에 어떤 관련된 미수에 관련 식이 나오면 끝에 뭘로 끝나야 돼? 등호든지 아니면 이렇게 되는 부등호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배울 거예요. 일단 등호가 있어야 뭐가 돼? 이런 형태가 나와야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보니까 등호가 있어 없어? 등호가 아예 존재하지도 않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식이 아니죠. 그냥 뭐예요? 식은 식인데 그냥 방정식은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식은 맞는데 방정식은 아니에요. 됐어요? 자, 오른쪽 볼까요? 자, 방정식에서 해라는 건 우리가 흔히 해는 다른 말로 하면 근이라고 하고 뭐라 그래요? 이거를 x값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근데 x값을 우리는 방정식 해나 근이라고 하는데, 자, 근을 요렇게 넣었더니 x자리에 넣었더니 뭐가 됐어? 이퀄 영이라는 게 어떻게 돼? 성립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차 방정식을 푼다는 다른 말로 하면 뭘 구하는 거야? x값을 구하는 거라고 얘기하셨죠. 뭐? 방정식을 뭘로 만드는? 영으로 만드는. 자, 그러면 밑에 있는 거 보니까 이 차 방정식이네요. 근이 이래요. 그러면 x 대신에 뭐 넣어? 이를 대입했을 때, 자, 요렇게 정리가 됐는데, 정리하고 보니까 이의 이의 제곱은 팔, 오 곱하기 이는 십 플러스 m equal 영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등호가 성립되도록 하는 값이 근이에요. 그러면 n 값은 뭐 계산하면 되니까 이 나올 수가 있겠네. 자, 그럼 방정식을 푸는 방법 중에 첫 번째는 뭐냐 그랬더니 인수분해를 이용합니다. 인수분해는 뭐냐? 앞에서 배웠죠. 자, 인수분해 다른 말로 뭐죠? 인수의 뭘로 나타낸다? 곱으로만 나타내는 곱으로만. 알겠습니까? 그러면 a 곱하기 b가 영이라는 뜻으로 바뀌게 되면, 자, 일단 왼쪽이 a랑 b의 곱이라면 둘 다 곱해서 영이란 말이 이 말이죠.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거나 아니면 둘 다 영이거나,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a 또는 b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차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이 차 방정식 풀 거예요. 뭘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그럼 앞에서 인수분해를 못하면 문제를 못 푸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일단 보니까 이 차식이 나왔고 합과 곱이니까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랬더니 결국 우리는 이렇게 되겠네. 요걸 a 곱하기 b라면 a에 해당하는 x 플러스 a가 영이거나 b에 해당하는 x 플러스 b가 영이어야겠죠. 그랬더니 요게 영이면 x는 마이너스 a고 요게 영이면 x는 마이너스 b죠. 자, 여기에 보니까 에이씨가 있고 비디가 있어. 그래서 에이씨 그 다음에 뭐예요? 비디 했더니 대각선끼리 곱한 게 가운데 있어서 다음같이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랬더니 정리해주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영이거나 씨엑스 플러스 d가 영이겠죠. 근데 중요한 건 당연히 a 곱하기 c가 영이 아니니까 a도 영이 아니고 c도 영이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a도 영이고 c도 아니니까 각각을 x에 관한 식으로 이렇게 정리했을 때 a나 c로 나눌 수가 있는 거죠. 자, 넘길까요? 자, 방정식을 풀어라 되어 있는데, 자, 이 번 볼까? 여긴 육이 있고 여긴 십오가 있지. 인수분해 되나 했더니, 자, 여기 이하고 삼 곱하고 플러스 얼마가 돼야 일이 되려면 여기는 삼 되고 여기는 오가 된다면 플러스 얼마? 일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겠네. 그래서 우리가 인수분해라면 뭐라고 돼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삼 엑스 플러스 오 이퀄 영 이렇게 쓰겠죠. 그럼 요게 영이 된 x값이 뭔가 했더니 x는 이분의 삼이고 요게 영이 된 x값은 뭔가 했더니 플러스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될 거고 삼분의 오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번엔 중근인데요. 중근은 왠지 어려울 것 같지만 무거울 중이 아니라 이때 중자는 뭐냐면 중복된다는 뜻이에요. 중복. 뭐가 중복됐다? 근이 중복됐다.
당연히 이 차식이니까 근이 몇 개 있겠니? 근이 두 개 있겠지. 근데 중복됐단 말은 두 개가 똑같다는 얘기지. 그래서 밑에 보시면 엄밀히 말하면 중근은 근이 한 개가 아니라 몇 개죠? 두 개죠. 근데 중요한 건 뭐죠? 한 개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냥 한 개만 쓰는 것 뿐이에요. 반드시 이 차식은 근이 두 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근을 가질 조건 봤더니 중근은 이런 꼴로 나온대요. 앞에 있는 계산과 없이 지금 보니까 전체의 이 차식이 영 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걸 아셔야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완전 제곱 어떻게 만들까 했더니 잘 보세요. 여기 가운데 x 앞에 있는 계수가 마이너스 오인데 여기 없는 그 크기가 오네요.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그랬더니 x 앞에 있는 계수의 반에 제곱이 들어갔죠. 그래서 뭐가 들어갔더니 오의 절반은 이분의 오가 되고 거기에 제곱이니까 얼마죠? 사분의 이십오가 들어가겠네요. 됐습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우리가 이거를 완전 제곱식 만든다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 아, 이분의, 이분의 오 전체의 제곱 이렇게 하고 이퀄 영 쓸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자, 제곱근을 이용하여 풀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제곱근을 이용하여 풀이는, 자, 여기선 배우긴 하지만 나중에 여담을 얘기해 드리면 뒤에서 배우는 근의 공식으로 다 대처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일단 보니까 여기 x제곱만 있고 a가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죠? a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죠. 왜? 왼쪽이 제곱인데 오른쪽 음수가 되면은 만족하는 게 생길 수가 없겠네요. 그러면 x제곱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이라는 얘기는 x제곱이 사니까 우린 x가 뭐가 되나 했더니 루트 씌우면 플러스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사인데 플러스 루트 사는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 될 거고 이건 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두 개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엔 앞에 a가 있는데 중요한 건 잘 보세요. a랑 b랑 곱해서 뭐라고요? 영보다 크대요. 자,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 얘기는 이렇게 쓸 수 있을까? a는 일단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어요? a분의 b는 영보다 어떻다? 크다. 왜죠? 자, 정리해 주시면 자, x의 제곱하고 a를 넘겨주면 a분의 b가 되는데 여기는 제곱인데 여기가 음수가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어떻게 풀면 돼요? x는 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고 루트 a분의 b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세 번째 꼴이 나오네요. 세 번째 꼴 별 표시하시고요. 자, 여기 b가 나오네요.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똑같아요. 요걸 하나로 볼까요? 당연히 b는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라고 쓰겠죠. 근데 우리가 구하려는 건 x 마이너스 a가 아니라 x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a를 넘기면 플러스 a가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연습해 볼까요? 자, 일단 이렇게 제곱이 있는데 제곱에 문자가 있네. 그런데 이거 이렇게 쓸까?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써주고 이건 이분의 오 이렇게 씁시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x 마이너스 삼을 구한다면 여기에 루트 씌우니까 뿔마 루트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근데 x만 구할 거니까 x는 하면 마이너스 삼 넘어가면 플러스 삼 되고 뿔마 루트 이분의 오 이렇게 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근이 몇 개 나와요? 근은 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오랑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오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완전 제곱식의 풀이 되어 있는데 완전 제곱식의 풀이는 뭔가 할 때 완전 제곱 이용하거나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죠. 나중에 뒤에서 연결한 것까지 볼 텐데 근의 공식 뒤에서 배울 건데 꼭 중요합니다.